손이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이거 계속 down up 계속 하면 돼. 자, down up 계속 시키세요. 그러면 남을 의식하지 말고 내 손만 보면서 자꾸 쳐다보면서 down up이 계속 잘 똑같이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그냥 이거 지금 입, 입만 하면 안 돼. 내 손을 보면서 아, 하나 둘 셋 넷이 잘 나오는지 이거를 쳐다봐야지 안 쳐다보면 안 돼요. 자꾸 지금 좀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빨리니까 안 나오잖아. 남 의식하지 말고 혼자는 천천히 가. 혼자는 천천히 가면 되잖아. 그냥 노래를 틀어도 노래 의식하지 말고 나는 하나 둘 입 보지 말고 입, 입 해봐요. 입. 왜 입을 앙금거리고 있어? 입으로 해야 나오지. 언니는 언니는 몸 괜찮아? 왜 이렇게 혈색이 없어? 내가 혈색이 없잖아. 언니가 혈색이 없네. 우리 과장님이. 너무 힘차게 해서 그러나? 자, 음악을 들어보시는데요. 자, 언니는 손만 해. 밑에 왼손 하지 말고 발도 하지 말고 발도 지금 잘못하면 안 맞아갖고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 손 오른손만 하세요. 왼손 넣지 말고 두 사람은. 나머지는 촛불잔치 왼손까지 해서 발까지 지금 나오니까 들어가 보세요. 촛불잔치 켜서. 의식하지 말고 잘 천천히 해요. 하나, 둘, 둘. 들려, 들려, 들려. 셋, 둘, 셋, 넷. 하나, 둘. 둘하고 넷이만 하고 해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나와야 돼. 깜짝 놀랐네요. 음악을 손에 맞추지 말라고요. 그냥 음악은 흘러가게 하고 나는 내 입만 맞춰. 아, 속도가 못 따라가잖아. 그러면 내 입만, 이 사람들은 둘둘까지 갔어도 난 하나 둘 셋 넷 이제 천천히 하라고. 음악 따라가지 말고. 그래야지 음악 따라가면 내가 안 되는 걸 막 더 틀리게 나오지. 남은 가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마. 나는 손이 될 때까지 그걸 그냥 천천히 하라고. 숫자를 세면서 입으로 하나 둘 입 다물지 말고 셋 넷 이렇게 싹 다 입으로 될 때까지 그냥 해. 입으로. 입으로 읊는 거하고 안 읊는 거하고 큰 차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자, 이 되는 분들은 자, 내가 한, 한 마디는 한 네 마디는 그냥 가고 두 마디째는 fill-in 들어가는 건데, 자, 어떻게 하냐면 fill-in만 얘기를 할 거예요. fill-in만 들어가는 거. 둘둘로 들어갈 거예요. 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까지 갔잖아요. 셋이 빠지는 거예요. 이제 저기 네 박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기서 치세요. 여기서 두 번, 위에 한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밑에서, 아니, 스네어에서 두 번을 치라고. 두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치지 마세요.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리듬 맞춰 놔주고. 왜 그러냐면 엉망진창이 되면 안 돼. 지금 그거 붙여서 딱 만들면 된다고. 자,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높게 입으로 하나, 둘, 셋, 넷 세세요. 네. 시작. 하나, 발 구르면서 하나에 발을 넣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을 하면서 네 줄까지 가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하나, 시작. 자, 갑시다. 시작. 멈춰봐요. 멈춰봐. 내가 남 저쪽에서 크게 안 하니까 그냥 뒤죽박죽 만드네. 내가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숫자를 잘 세야 된다고. 숫자를 안 세니까 지금 다 또 틀리잖아. 가서 가면 갈수록. 남을 눈치 봐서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자, 내가 자 눈을 살짝 지그시 감고 내 손만 봐. 다른 데 저기 하지 말고 손만 보고 나 내 손 따라다니면서 입하고 똑같이 가봐요. 남들하고 똑같이 가는지 내가 볼 거야. 눈 감고는 아직 애기라 눈 감고 하라고 못하고 네, 눈 옆눈질 하지 말고 내 밑에만 쳐다봐. 내 밑에 발바닥이랑 이런 데 이런 데만 손만 쳐다봐. 시작!
뭐야, 손 왼손 손. 손 잘해, 손. 그렇지. 막 완전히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숨 쉬고 있어, 숨 쉬어. 다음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리고. 왔다 가지 말고 기다리고. 자, 내가 힘들으면 그냥 이거 치라고. 이대로. 이대로 치는 거를 그냥 옛날같이 이렇게 쳐도 된다고. 근데 그걸 못 잡는 사람은 잡는 사람하고 틀리다고 나중에. 지금은 괜찮아. 내가 얘기를 하는데 그냥 이거 쳐요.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왜 그러냐면 이거를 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똑같아. 근데 그거를 해주면 빠른 곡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 언니가 힘들으면 그냥 이걸로 해. 괜찮아.
헷갈려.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이거 할래, 저거 할래, 막 헷갈려.
그거 하지 마 그러면 이것만 해. 이거. 혼자 연습을 해. 그건 따로. 지금은 안 되는 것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걸로 하되 혼자 연습할 때 만들으라고. 혼자 연습할 때는 만들으라고. 될 수 있으면. 안 만들, 만들기 싫어도 안 만들어도 상관없어. 여기는. 왜? 자, 강제로 안 해요. 여기 이렇게 나오는 사람 있고 이렇게 나오는 사람 있어요. 잘하는 사람도 내가 이렇게 가르쳐서 못하는 사람은 그냥 안 해. 무슨 말인가 알죠? 스트레스 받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냥 내가 안 되면 그걸로 해. 나중에 그거 빨라도 그거 상관없어요. 근데 나중에 내가 아, 배울 걸 후회하는 일이 나와. 무슨 말인가 알아요? 그래서 하라는 거야. 그냥 힘들어.
나 혼자 개인기 해주세요.
아니, 아니, 죄송해요.
개인기.
선생님 말씀 중에 제가 말씀 한마디만 할게요.
죄송해요. 제가 <laughs> 언니니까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처음에 우리 같은 저희 할 때 이게 진도가 안 나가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언니가 똑같았어. 그래서 내가 안에 가서 두, 두 달을 했어요.